자, 시청자 여러분, 에스피시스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9일 3시 24분인데요. 얘가 내일 갈 겁니다. 대신에 조건은 하나, 시간외죠. 얘는 넥스트 트레이드가 안 되니까 시간외에 플러스 1% 이상 올라가면은 내일 갈 확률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털리신 분이 아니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겠죠. 그렇다면 내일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에 좀 집중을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여기서부터 매수를 하겠다 해가지고 매수하고 당일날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한번 분할로 챙기고 또 눌렸을 때 매수하고 지금 여기서 매도를 안 했거든요. 여기 넘어가면 매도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이때가 8월 27일부터 에스피시스템스 영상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제 채널 가셔가지고 에스피시스템스 엔터를 딱 치시면은 이렇게 영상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다 제가 매수 매도했던 것들 다 증거가 있는데 뭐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넘어간다고 했을 때요. 제가 여기서 하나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네, 여러분들 제가 노란봉투법 때문에 로봇주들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근데 하이젠 RNM이랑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뭐 엄청난 로봇주들 무진장 무진장 많잖아요. 그 중에 제가 로봇 관련된 종목을 구독자님들하고 타점으로 매수를 하자라고 했던 거는 에스피시스템스 하나랑 클로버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혹시 아실까요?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제가 강조드렸던 거를 기억을 하시니까 아실 텐데, 제가 클로버 썸네일을 한번 보여드리면 클로버 같은 경우 보시다시피 요거가 가장 중요합니다. 뭐 10일 전에 했던 거긴 한데 어쨌든 현대노조. 자, 무슨 얘기냐면 로봇 관련돼 가지고 이슈가 됐다라는 거는 노란봉투법 때문에 이슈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거는 지금 노조 쪽인데요. 이 노조가 파업을 하게 돼서 그 파업 때문에 좀 약간 기업의 차질, 생산 차질이 일어날 수 있다. 거기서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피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가장 많이 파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 현대죠. 현대차, 현대제철, HD 현대중공업, HD 현대미포, 예, 얘네 다 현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클로봇하고 에스피시스템스 이 둘만 했는데 에스피시스템즈도 현대 관련된 로봇이었죠. 그래서 그랬다는 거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 제 영상 보셔가지고 그리고 제 타점으로 매수하셔가지고 지금 클로봇 매도 오늘 좀 했죠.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56%, 57%, 이제 거의 60% 가까이 됐는데 내일이면 아마 거의 전량으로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에도 내일 진짜 생각보다 많이 쏴준다 그러면 전량으로 매도할 겁니다. 어쨌든 타점이라는 부분이고 여러분들도 지금 이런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다. 에스피시스템즈도 다시 샀는데 또 20%가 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제가 타점적인 부분 여러분들께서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 그러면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 종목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미리 매수를 한 다음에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섹터를 한다든지 아니면 뉴스 때문에 연속적으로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을 한다든지 어쨌든 간에 수익률만 보더라도 대충 감이 오시죠. 80, 1승이 지금 상한가가 풀려서 그런데 아까 98%였습니다. 클로봇도 지금 이거 고가니까 이렇게 하고 뭐 하여튼 뭐 수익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제 다 말씀드리는 것도 입이 아플 정도인데 어쨌든 간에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볼 거니까 타점 여러분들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시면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수익이 많이 나면요, 뭐 제가 돈 받는 거 없잖아요. 예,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만 좀 눌러주십시오. 요즘에 진짜 수익 진짜 미친 듯이 많이 나고 있는데 좋아요가 잘 안 나는 거 보면은 매도하고 그냥 놀러 가신 것 같은데 <laughs> 예, 다시 보시게 된다 그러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뉴스도 또 나오긴 했어요. 아까 전에 한 몇 분 전에 나오긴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로봇 한 대는 인력 1.5명이 돼가지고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게임 체인저 맞죠? 솔직히 말해서 로봇은 파업을 안 한다, 이 제목으로 나왔던 게 한 3일 전인가 나왔던 뉴스였는데 굉장히 댓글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핫하게 뉴스가 이슈가 됐었는데요. 어쨌거나 에스피시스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 차트 상한가를 만들어 준 다음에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상태에서 거래대금이 터졌던 봉까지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나온다 그랬을 때 그때 전량으로 매도하고 다시 매수를 하든지 어쨌든 간에 지금 오늘 조선주들이 살짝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요. 돈이 조금 다른 데로 풀렸습니다. 반도체랑 로봇 쪽으로 좀 풀렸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또 기가 막힌 곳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를 유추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제가 그래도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고요. 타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종목을 선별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잘하는 걸 아시니까 지금 3,600명을 넘어갔거든요. 90일 동안에 1,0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오셨다라는 거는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어서 이지 않을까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3시 30분이 넘었습니다. 동시호가가 끝났기 때문에 종가가 결정이 났는데 9,880원. 예, 지금 종가는 괜찮습니다. 예, 문제는 이제 시간의 강세를 해줘야 되는 건데, 시간의 강세를 해줄지 그거는 지금 현재 시간의 종가, 예, 좀 생각보다 좀 잔량들이 안 쌓이는 걸 보니까 <laughs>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죠. 그래도 시간에는 2시간 동안 해주는 거고, 만약에 이제 하이젠 R&M이나 넥스트 트레이드가 되는 로봇주들이 만약 강세를 보여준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도 시간에 당연히 반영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18시 이후부터 어떻게 되는지 그 종가를 보고 조금 기대를 해볼 수도 있고요. 만약에 마이너스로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돌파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로봇 종목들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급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1,000억 이하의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슈팅이 나온다 그랬을 때 저희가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체크를 했다라는 거.
종목별 투자를 본다고 했었을 때 뭐 눈에 띄는 건 딱히 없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렸던 거에 연장선으로 시가총액이 별로 안 크기 때문에 이것들 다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거 가지고 쫄아가지고 하시면 팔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섹터가 지금 이렇게 간다고 했었을 때 조선 섹터에서 지금 일부 STX 엔진이라든지 세진중공업이라든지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음봉으로 빠졌어. 그리고 그 돈이 어디로 갔냐? 클로봇으로 갔잖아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의 지금 하이젠 R&M이랑 다른 애들도 지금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오늘 들어왔던 거래대금이 적어도 내일까지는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거 거래대금 얼마 되지도 않아요. 이거 얼마 해봤자 300억? 예. 그래도 1000억짜리 밑에 있는 놈이 그래도 우상향을 하면서 300억 정도의 거래대금이 나온다라는 거는 그래도 단타 칠만은 하다라는 부분이고, 구독자님들하고 지금 하고 있는 부분들에서 클로봇을 제외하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한 테마긴 하지만 대장은 얘고 어쨌든 그 뒤로 후발주자로 따라갈 수 있는 끼가 좋은 놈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구독자님들하고 둘 다 이제 하게 된 거였는데, 어쨌거나 홀딩 하시면서 내일 괜찮은 타점 잡아보면 되니까요. 아직도 문자로 수급 안 보내신 분들 010-7666-8354 이걸로 보내주셔야 여러분들도 타점 받으시고 다음 종목 들어갈 때 이런데 매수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섹터가 지금 돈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오랜만에 조금 우리나라 주식장이 조금 돌아오지 않았나라는 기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약간 그런 장이었는데, 그게 또 오늘만 그러고 안 그럴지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일단은 수익 땡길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땡겨야 되니까 이렇게 수익 많이 날 때 여러분들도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